오늘 같은 이런 황금 돼지날은 그 재물운이 극대화되는 날입니다. 지갑은 또 재물의 그 저장 공간입니다. 또 재물과 관련이 없는 그런 불필요한 것들이 또 지갑에 들어있다면 또 이런 날은 재물의 흐름을 또 크게 그 막을 수 있다는 것, 우리가 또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. 이런 그 황금 돼지날, 즉 상서롭고 그 재수가 넘친다고 하는 이런 날에 지갑이 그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가 외출을 하게 되면 그때는 또 재물운을 또 놓치는 그런 결과를 또 불러들입니다. 그래서 이런 날 그 지갑 속을 그 한번 깨끗이 그 정리를 해주는 것도 돈복을 잡는 기가 막힌 그 풍수적 방법이 되어줍니다. 그리고 지갑을 정리한 후가 중요한데요. 돈복을 극대화하는 그 풍수적인 그 대처가 꼭 필요합니다. 집에 그 계피가루나 그 후추가루가 있다면 꼭 이렇게 하면 또 너무 좋죠. 계피는 그 재물운을 끌어당깁니다. 후추는 그 재물운을 보호하고 강화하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엄지와 검지로 그 계피나 그 후추를 아주 그 소량 그 묻혀서요. 지갑면을 그 살짝 그 접촉이 되게 그 지갑을 그 닦아주시듯 그렇게 묻혀주시는 겁니다. 재물운을 크게 그 불러오는 그 풍수적인 의식이 되어줍니다. 이때 물론 그 양은 그 소량을 사용하셔야 되겠죠. 너무 그 과하게 또 사용을 하게 되면 우리의 또 의도와는 다르게 또 재물운을 왜곡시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소량을 그 사용을 해서 지갑의 그 기운을 또 자극을 주는 것이죠. 이런 그 황금돼지 날은 이런 그 지갑과 또 재물운이 서로 그 깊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지갑의 그 미세한 그런 재물의 그 기운을 우리가 또 부여하게 되면 그런 그 작은 그 풍수의식 때문에 그 돈복은 크게 그 터진다는 것입니다. 또 오늘 같은 이런 황금돼지가 암시하는 풍요와 부를 담는 이런 날답게 돼지와 또 지갑을 그 상징적으로 또 연결 지어주게 된다면 우리는 또 재물을 크게 그 끌어당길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때 그 풍수 매개체로 바로 계피가루 또 후추가루가 또 사용이 되어지는 것이죠. 오늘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작은 그 풍수적인 그 대처로 황금 돼지가 몰고 오는 그 행운을 크게 그 붙잡아 보시기 바랍니다.